고조선의 수도는 대릉하의 조양이나 대전자로 추정된다. 요임금 말기에 북경으로 유릉, 유주 이주한 공공족이 연산 산맥을 넘어 홍산으로 이주해 현지의 곰부족, 맥족과 연합해 단군조선 단군숙신이 탄생한다. 홍산은 적봉시 백악산 아사다리다. 단군 신화는 태백산 신단수 우주목 아래 신시에서 시작된다. 단군조선은 요임금과 동시대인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건국된다. 단군 조선 신화는 역사책 위서에 기록된다. 삼 세기에서 오 세기 때 쓰여진 중국인 책이다. 이들은 고구려에서 입수한 유기 역사책을 인용했을 것이다. 이백사십육 년 위나라 관구검이 고구려 수도를 함락하고 약탈한 것이다. 단군 신화에서 한국인은 천손 하늘의 혈통을 잇는다. 우리는 하늘의 자손이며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한다. 홍익인간이다. 중국인은 하늘의 자손이 아니라 하늘의 명을 받은 천자가 다스리는 나라이다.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지구라트 신전은 하늘과 땅 사이의 끈이라는 뜻이다.